치매 탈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총 아홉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욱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소고기, 씨름판, 이것저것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재작년, 따오기, 초가삼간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방공호, 바둑판, 박장대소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가계부, 치료법, 기사회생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방화벽, 제과점, 가락국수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각선미, 저작자, 플라스틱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거리, 당나라, 항공모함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들창고, 만화경, 해수욕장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말미잘, 난쟁이, 돌하르방. 문제는 많이 맞추셨나요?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조금밖에 못 맞추셨다고 실망하지 마세요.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